배 이거 이름을 지으면은 이제 등록을 해야 되겠죠.
예, 예.
원래 있던 이름이에요. 선장님이 새로 지으신 거예요.
아, 이 이전 주인분이, 예, 이전 선주분이 이거 코랄 프린세스로 해서 예전에 레이싱 대회도 몇 번 나가고 뭐 이래가지고 나름 이름 있는, 예, 그래서 예, 그냥 그대로 쓰는 게 좋을 거다 이러더라고요.
원래 이거 어, 아, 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게 중요한 것 같아. <laughs> 집도 터가져야 되고.
예.
이거 타고 멀리는 어디까지 갔다 오셨어요? 며칠?
아, 저는 이제 이 요트를 부산에서 샀어요.
조금 더 비싸죠. 여기다가 휠을 설치하면은 예상 삼백만 원 정도 필요한 거고.
그래가지고 작년 이제 삼월에 사서 사월 한 달 동안 이제 좀 어느 정도 수리할 거 수리하고 뭐 이제 좀 장비 같은 거 이제 새로 살 거 달고 이런 식으로 했고, 오월 이제
제가 움직이는 게 느껴져?
근데
일일 근로자의 날부터 시작해가지고 오월 육일, 육일까지 이제 휴일 이렇게 쭉 연달아 가지고 이제 부산에서 이 요트를 가지고 이제 딜리버리를 했죠.
이게 잘못 잡으면 배가 밀리기도 해요. 그걸 잡아도.
그래서 이제 첫째 날에는 통영, 둘째 날에는 여수, 셋째 날에는 완도, 그다음 넷째 날에
잡아보셔서 하는 게 가장 빨라요. 바다 이런 데는.
나중에 내가 아 이거 잡아봐야겠다.
어 저기 목포, 그리고 맞나?
내가 잡으니까 살려줘. 살짝 브이 탈출해봐 한번.
하여튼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청도 들렸다가 전곡항으로 왔거든요.
나는 에스엔에스 아니 그 이 뭐 에스엔에스를 말로 그 조, 조 대표가 나를 만들어준 거야.
이제 중간에 이제 태풍이 한번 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어청도에서 그냥 하루 거기서 그냥 일 박 하면서 엔진 정비하는 것도
말로 그 빨지 마라 그래.
산에 가면은 산에서 자일을 빨봤다.
배우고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하니까 어느 정도 이제 좀
그 그날 산에 안 해. 그러니까 다 암벽 안 해.
선배한테 존나게 떨어뜨려.
그 면허 교육만으로는 이렇게 배우지 못했던 그런 다양한 것들을 좀 배우게 되더라고요.
왜냐하면은 이것도 자일, 이게 자일이?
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그냥 혼자
사이비?
자일?
바다 나가도 별로 이제 뭐 두렵거나 이런 건 없고요.
난 자일이라고
비슷하다고 알고 있는데 이거는 안도 좀 더 강한 걸로 알고
그다음에 엔진이 고장 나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수리하거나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배우, 배웠으니까
산에서 막 빨잖아. 등반하다가.
그거 안 해. 진짜. 그 섭, 섭놈 같은 등산 안 해.
그나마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지역에
와이프가 살 때는 몰랐죠. 그래서 <laughs> 와이프 몰래 이제 샀다가 이제 사고 나서 와이프한테 이제 얘기를 했고, 와이프,
어, 일부러 싸요? 엄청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.
아, 근데 이게 뭐 중고는 그렇게 생각만큼 많이 비싸진 않습니다. 근데 이제 오히려 요트를 사는 가격보다 지금 사고 나서 이제 유지하는 비용, 그 다음에 이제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좀 많이 들긴 해요.
한 가격은 대외비인가요?
아, 뭐, <laughs>
아까부터 계속 그 말씀하시 싸다고 싸다고 그러고 새 거보다 싸다 그러는데 그 가격은 <laughs>
아, 예. 그러니까 뭐 꼭 이 배가 아니더라도 일반적인 이제 요트가 지금 한국에 있는 요트들은 대부분 다 이제 일본에서 좀 중고 요트를 이렇게 많이 수입해서 한국에서 이제 많이 팔았거든요.
예.
예, 예전에 이제 부산에 특히 일본 요트가 많았어요. 그래서 이제 일본에는 보통 이십 년 지나면 이제 폐선을 하는데 그 요트를 한국으로 들고 와서 한국에서 이제 수리를 해서 다시 이제 뭐 비싸게 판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했어요.
근데 이제 그게 이제 어느 정도 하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된 게 일본에서 이렇게 넘어오다가 엔진이 고장 나거나 이제 이렇게 돼버리니까 일본 해경이 이제 막 이제 좀 막 그런 항의가 들어온 거죠. 그래가지고 작년인가에 이제 그 법이 바뀌었어요. 예전에는 이제 검사관 없이 그냥 가서 배만 끌고 오면 됐었는데 이제는 법이 바뀌어가지고 무조건 한국 검사관이 일본이든 아니면 해외 어디든 같이 가서 거기서 이제 그 안전검사를 하고 통과한 이후에나 이제 수입을 할 수 있는 이제 이런 식으로 바뀌었거든요.
왜 뭐 하나 했더니 낚시하고 있는 거야.
그러면서 이제 그게 바뀌었는데 그 하기 전에 이제 요트를 수입해서 이제 팔았던 그때 가격들이 지금도 어느 정도는 형성돼 있어요. 근데 이제 그게 굉장히 쌌던 거죠. 근데 이제 대부분의 선령이 한 이십 년에서 삼십 년 되는 이제 그런 요트들이 굉장히 많은 거죠. 일본에서 이제 폐선 거의 가까이 되는 배를 사가지고 와서 이제 여기서 한국에서 이제 다시 파는 거니까. 그래서 이제 그런 배들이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약간 위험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이게 요트가 이십 년이 되건 삼십 년이 되건 이 선체는 에프아이피이기 때문에.
여기 나갈 때 이거 안 해도 돼요?
네, 여기는 안 해도 돼요.
오, 좋다.
원래 십 해리 이하는 안 해도 되거든요.
네. 아.
바로 옆이라.
요거는 속도가 얼마나 나와요? 이 모터는?
이게 십팔 마력이거든요.
네.
그래서 실제로 나오는 거는 한 오에서 육 노트.
그러면 키로수로 따지면
그게 이제 일 점 팔 킬로미터니까 일, 일 노트당 일 점 팔
방금 쓰신 분.
잠깐만, 저 확인할게요.
킬로미터거든요. 그래서 대충 한 십,
여기 다른 분들도 다
윙 삼 점 오요?
시속 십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.
분데요?
윙 삼 점 오짜리라고요?
십 정도요?
정도요? 예.
여기 목상어도 얘는 기름 내면 얼마큼 들어가요?
네.
대충?
기름을 넣으면은, 어, 보통 이제 경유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는 안 드는데 한 여덟 시간 정도 이렇게 타면은 이십 리터?
Wing body 삼 점 오도 되나?
이 정도 들어가거든요.
아, 여덟 시간 정도 타시는 거네.
예.
그러면 이게 뭐 정부 지원이나 이런 거 나오는 건 아니죠?
타고라고 하는 거는
네, 그런 건 없어요.
그냥, 그냥 사서 넣는 거죠?
예. 그나마 이제 경유기 때문에 그, 그렇게 많이 안 들고, 그 다음에 이제 세일로 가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엔진을 꺼요.
전화해. 타고라고 하는 거는 그게 안 맞아가 아니고 top이 안, 안 들어갈 수 있는 그렇게 말하는 물어봐.
그러면은 이제 기름이 거의 안 드는 거죠.
물어보고 된다 그러면 일단
보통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 새 거가 얼마 정도 해요? 요 정도 기준으로 한다면?
이제 가격도 천차만별인데, 이제 가격은 이제 뭐 엔진에 따라서, 어, 뭐 예를 들면은 뭐 한 사십 피트대고, 만약에 새 거다 이러면은 한 오억에서 한 십억 뭐 이 정도 사이에서 이제 형성이 돼 있고요.
네. 음,
근데 이제
그러면 이 배가 한 그 정도 된다라는 건가요? 예를 들자면.
이것도 이제 이거는 좀 선령이 오래돼서 그런데요.
아니, 새 거라고 봤을 때.
예, 새 거라고 보면은 한 삼십 피트 정도 되면은 그래도 한 새 거면 한, 한 이억? 뭐 이 정도?
이억 정도.
예.
아, 예, 예, 예.
요즘 나오는 새 요트들은 그렇게 되고요.
그럼.
보통 이제 좀 그 cruising용으로 많이 쓰고 있는 한 삼십오 피트?
이상용이야.
이 정도 되는 것들은 한 사억, 오억 이 정도 선.
아, 어,
예. 보통 이제 한국에서는 하는 데가 없기 때문에 다 이제 외국에서 수입을 해가지고 오거든요.
네.
그러면 한 거기 예를 들어서 독일에서 만약에 바바리아를 한 삼억 오천에 샀다라고 하면 여기 와서 신고까지 다 하면 한 사억 오천이 되는 그 정도 가격이죠.
네.
이제 보-, 요, 요트에 보통 이렇게 뭐 삼십 피트, 사십 피트 막 이러잖아요.
네, 네.
그게 이제 우리 아파트로 치면 평하고 비슷한 거예요.
이거 춥잖아요.
한 사십 피트 이상급 되면은 이제 화장실 두 개에다가 뭐 침대 세 개, 어, 좀 이제 괜찮은 거는 안에 노래방 시설이 있고,
아, 아,
한 삼억, 한 오천, 사억 정도 돼야 많은 거예요.
예. 그렇죠. 이제 그런 것들 가능하고, 이제 또 카타마란이라고 지금 이거는 헐이 한 개잖아요. 근데 이제 그 헐 두 개짜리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만든 요트가 있는데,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에 방 하나, 화장실 하나, 이쪽에 방 하나, 화장실 예, 따로따로 이렇게 분리형으로.
아, 또 분리형으로
내가 그
독채네, 독채.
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.
여기 이게 지금 정원이 몇 명이에요?
이, 이 요트는 십이 인승이고요. 보통 이제 이렇게 십이 인승이 이거보다 더 큰 요트도 대부분 십이 인승이에요. 이제 그 이유는 이제 뭐 세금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십이 인승이 최대거든요. 그래서 이제 십이 인승이라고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십이 인승이 넘어가면은 이제 도선 뭐 이런 걸로 등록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등록 비용 뭐 이런 것들 이제 다 포함해서 이제 가장 저렴한 게 그냥 이런 이제 일반 레저용 이제 이런 식인 거죠.
짝형 한번 이거 음.
사고요.
연료는 뭐 연비나 이런 거는
이게 경유가 들어가는데, 예, 그러니까 하루 종일 이렇게 엔진 돌려도 한 이십 리터 정도 들어가요.
경유 들어가요, 이게? 어.
그러니까 뭐 기름 부담은 거의 없죠. 아까 보셨던 이제 그런 이제 저희 파워보트 이런 것들은 휘발유 넣고 막 이러니까 어디 먼데 이제 장거리 가려면은 진짜 막 그 말통으로 막 여러 개 막 이렇게 쌓아놓고 가거든요. 이제 그런 거에 비하면은 뭐 이게 괜찮죠.
여기 전기나 물은 뭐 쓰는 만큼 그거 되는 거예요?
예.
아니면은 그냥 정박하면 다 조건,
그러니까 기본 용량까지는 완전 무료고요.
어, 어.
이제 그 이상 올라가면은 돈을 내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아.
여기도 좋은 자리가 있겠죠?
어,
이쪽에 있는 게 좋은 자리 같은데 바깥에?
이쪽이 근데 오히려 배한테는 더 안 좋아요. 이게 이제 막 아까처럼 모터보트 이런 거 세게 달리고 하면은 이게 막 물이 출렁거려 가지고 이게 좀 배 선체 손상이 있을 수 있거든요.
음, 그렇지.
근데 이제 대신에 여기가 좀 넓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캠핑 용도로 쓰시는 분들은 끝, 끝자리를 선호하죠.
그렇지. 아직 그래도 많이 비었네, 그죠?
예, 여기 왕산은 일단은 계류비가 많이 비싸서 많이 안 와요.
계류비가 레이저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. 아까 레이저가 한 달에 오만 원이거든요.
예. 아,
일 년에 육십만 원이에요.
어, 아, 제가 얘기 드렸던 칠십일만 원, 한 달에 칠십일만 원.
<laughs>
<laughs> 예.
비싸요, 그게 정말.
어,
그래서 이제 요트는 사는 거보다 유지하는 게 이제 더 중요하다는 게 한 달에 칠십일만 원이면 어, 쉽지 않죠.
그,
그냥 월세, 오피스텔 월세보다 좀 더 나가나? 아마 그럴 거예요.
근데 이제 매주 이걸 나오세요? 팀장님은?
거의 매주 나오고 있죠.
가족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?
아, 가족들은 이제 <laughs> 그 얼마 전에 이제 가족들 다 데리고 이제 저는 왔었거든요.
프라이버시 죄송합니다. <laughs> 얼마 전에 배산지는 몇 년 됐는데?
예. 아, 배산지 이제 일 년 좀 넘었죠. 예, 일 년 넘었는데 이제 그 전에는 이제 아라마리나 있을 때는 그냥 불꽃놀이 보러 잠깐 왔었고 그냥 그게 다였는데.
사모.